아이고, 제가 원래 진짜 이런 거 잘 못해요. 그리고 <laughs> 말도 잘 못하고 또 이렇게 나서서 진짜 안 하는 스타일인데 여기 와서 훈련 엄청 받네요. <laughs> 그냥 나오라면 나오고. 그래서 제가 34살에 예수님을 영접했어요. 그 전에 엄청 못 살고 이런 건 아닌데 너무 허무하고 곤고해가지고 여기 가슴이 여기 뻥 뚫려서 바람이 숭숭숭숭 지나가면서 이렇게 허망한 그런 심정을 가지고 살았는데 34살에 주님을 만나고 그때부터 죽기 살기로 주님을 쫓아왔어요. 그 뒤를 이렇게만 돌아보려고 해도 아주 치가 떨리는 거예요. 예전의 삶이. 그렇게 참 그렇게 30년이네 보니까 여기 와서 이제 그런 생각을 좀 하는 거예요. 30년이네 내가 주님과 이렇게 온 지. 그런데 저 첫대 우리 조상들이 이렇게 예수님 믿지 않았고 저랑 저희 남편 다 이제 첫대로 주님을 믿으면서 시작할 때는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막 이제 달려올 때 이렇게 우리 이제 가문에 흐르는 우리 피에 흐르는 이런 것들도 많이 씻어내고 막 그랬던 시간들이었죠. 그리고 이제 워낙에 아주 그냥 아주 열심히 빡세게 기도하고 막 이러는 주님을 알아가는 교회여서 너무 복인 거죠. 그렇게 이제 살아왔는데 어쨌든 제가 여기 와서 여기 앉아서 기도할 때 주님이 이제 본선 진출이다 이런 말씀을 귀에 두셨는데 그 본선 진출이 제가 여기 여러분들과 함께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계속 저도 하도 제 생각하고 틀렸고 저도 근데 계속 주님께 한 10년 넘게를 너무 이제 어려운 시간을 보내면서 주님 뭔가 새로운 시간을 여는 것 같은 그런 것이 이제 너무 느껴지고 하니까, 그리고 그 전에 너무나 저의 앞으로의 삶에 주님께 드려져야 되는 것 가운데 주님 제가 어떻게 살아야 살기 주님께 작정합니다. 늘 30년 동안 주님 만나고도 계속 모든 걸 드린다고 했지만 이제 남은 시간이 그렇게 저한테 나이도 있고 또 주님 오실 날도 많지 않고 그러니까 정말 열심히 살고 싶습니다. 진짜 모든 걸 정말 다 태워서 드리고 싶은 마음이 너무 크니까 이제 나이도 그렇지만 지금 저 아직 힘있고 열심히 살겠습니다. 문을 열어주십시오. 막 이런 기도를 많이 했는데 정말 하나님 생각은 너희 생각은 나와 다르다. 이 말씀이 또 한 번 경험되는 시간이에요. 굵직하게. 그래서 여기 와가지고 이 교회를 만나고 이 공동체를 만났는데 본선 진출이다. 그냥 아무튼 본선에 진출했습니다. <laughs> 제가 그래서 예, 그 뭐 아무튼 그냥 너무 감사하고 주님이 그 저의 신음과 기도를 들으셨구나 하는데 너무나 여기 이곳도 그렇고 빅토빌도 다녀왔는데 마치 천국 같았어요. 너무나 좋고 거기에 아버지의 마음이 있고 또 함께 살아가며 부대끼면서 그 영혼들을 하나님의 제자로 훈련시키는 그 과정이 끝없는 인내와 기다림, 사랑, 사랑의 실체가 있잖아요. 고린도전서 13장에. 그래서 그 말씀을 그대로 오래 참고 견디고 바라고 믿어주고 이러면서 가시는 이 교회와 이 모든 분들이 너무나 존경스럽고 아름다우십니다. 그래서 제가 다시 와서 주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으니 그 길을 계속해서 열어주시리라 믿고 또 거기에 저의 역할은 또 무엇인가 계속 주님께 또 구하면서 저도 가고 싶은데 <laughs> 그래서 저 돌아오고요. 돌아오면 또 뵙고 계속 예, 하나님의 오실 길을 준비하면서 뭐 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, 소원합니다.
아멘, 아멘.
감사합니다.
네, 아멘.